다. 그 다음에 광. 지국이랑 증장은 둘 다 쓰레기인데 증장이 조금 더 낫다고 볼 수도 있고, 그냥 증은 증, 지국은 똑같은 것 같은데, 봤어요. 가로 열고 증 하고 증지, 예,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 일, 광 이, 증지 삼. 둘 다 도찐 개찐. 비교하기 애매함. 자, 이렇게 보는데 일단 다문. 다문이 지금 좋은 이유, 보스 구지령 기준으로 어떻습니까? 그냥 만점이죠? 그렇다고 구지령 외에 보스를 잘 못 잡나요? 아니죠. 그냥 보스 십 점이야. 그 다음에 설화. 설화 구 점. 광목이랑 거의 비등해요. 비등하거나 약간 아래지 않나. 내, 내 체감상, 이건 주관적인 거니까 제 체감상 설화는 광목한테 살짝 아주 종이 한 장 차로 밀린 느낌? 그래서 구 점. 그 다음에 그 외 컨텐츠. 그 외 컨텐츠들은 이제 뭐 도전 모드라던가 아니면 뭐 빛의 시험이라던가 아니면 뭐 황제 헌원이라던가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건데, 다문이 컨텐츠 만점은 아니에요. 확실히 도전 모드 이런 것도 확실히 점수 못 빨고 하기 때문에 한 오 점! 한 오 점 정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제. 상제 초반에 데이덕 나오기 전까지 조금 아쉬워요. 몹 흘리는 게 있기 때문에 상제 한 팔 점 정도. 팔 점 정도지 않나 싶고, 그 다음에 저점 가성비. 가성비 십 점. 다문이 왜 가성비가 십 점이냐? 지국이랑 똑같은데 초반에 날먹이 쌉 가능해요. 초반에 강주바, 각세스, 최무선만 뽑으면 그냥 조합 끝. 삼, 저항가 삼십오 퍼센트를 그 초가성비 세 마리로 다 챙길 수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 저점일 때. 그러니까 조광 이런 거 잡을 때. 구 점 줄게요. 구 점. 십 점은 아니다. 구 점 주겠습니다. 왜 구 점이냐면은 연옥동자가 조금 애매해. 조광은 정말 좋은데 조광에서 삼신기, 아까 말했던 삼신기를 다 챙겼을 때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이미 오버해. 저항가 삼십오 퍼센트가 너무 많아. 이미 조광은 쉽게 잡히기 때문에. 근데 걔네들로 조광을 넘어선 연옥동자로 가자니 연옥동자는 좀 애매해요. 그래서 저점 기준으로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문이 이 정도네요. 다문이 이 정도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다문이 일 등이에요. 현재 사창 티어 다문 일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일 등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봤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다문 점수는 대충, 어, 요 정도 된다. 어, 다문 점수 요 정도 된다 라고 보고, 자, 그 다음에 광목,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광목천왕이죠. 광목천왕은 어떻냐? 보스 잘 잡아요.
보스 잘 잡음. 실제로 잘 잡는데, 근데 얘가 십 점 만점이냐? 십 점 만점은 아무래도 어쨌든 간에 구지랑을 못 잡잖아. 구지랑을 다문보다도 좀 밀리잖아. 근데 그런 거에서 좀 점수 좀 깐다고 치면 한 구 점. 구 점 정도지 않나 싶고요. 그렇다고 광목이 보스를 절대 못 잡는 건 아니에요. 잘 잡아요. 걔 잘 패요. 어, 보스 엄청 잘 패기 때문에 한 구 점 정도 주겠습니다. 십 점 만점은 안 되니까 구 점. 그 다음에 설화. 설화 십 점 만점이죠. 설화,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문보다 종이 한 장 차이로 광목이 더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설화 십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는 이제 도전 모드. 근데 도전 모드 안 돼. 혈장 뭐 볼 거 없고. 얘도 그냥 뭐 컨텐츠는 딱히 그렇게 뭐, 그러니까 설화를 제외한 나머지 컨텐츠를 봤을 때 얘가 좋은가? 혈장 잘 깨긴 해. 근데 혈장 잘 팸. 혈장 잘 패고. 그러면 얘는 한 칠 점. 그 다음에 상제. 상제는 뭐 십 점 줘도 되겠죠? 아, 상제는 근데 구 점 줄게요. 구 점 줄게. 구 점. 상제 개잘 패는 거 맞는데 구 점 주겠습니다. 왜냐하면 증장천왕이 풀조합을 안 맞추더라도 상제 사냥을 엄청 잘 패요. 그거 메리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십 점 만점은 안 주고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상제. 잘 잡고 데이터 있어서 사는 너무 편한 거 맞지만 일단 구 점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저점. 광목 저점 어떤가? 다문이나 다문이나 지국같이 아까 말했던 삼신기가 있는 애들 있잖아요. 근데 광목은 그게 안 돼. 얘는 뭐 이제 중남 뽑고 어느 정도 스펙을 맞춰야 이 차원적 이후에 중남을 뽑아야 그때부터 좀 맛있어지거든요. 조합이 맛있게 짜져요. 데이더, 광목, 홍길동, 중남 요 정도까지 나와야 조합이 좀 맛있어지기 때문에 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좀 아쉽습니다. 어, 그런 게 좀 아쉬워요. 데이덕을 뽑아야 되는 게 좀 커. 데이덕이 백삼십억인데 백삼십억짜리 데이덕이 안 맞, 없으면 얘는 밸런스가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데이덕이 중간에 딱 꽉 잡아주는 그런 역할인데 위덕이가 나오면 저항도 깎아주고 체이전도 해주고 서브 격수도 해주고 뭐 슬로우도 넣어주고 몹도 모아주고 공중무도 패주고 얘가 모든 걸 다 해주는 역할이야. 키야 키. 얘가 그냥 광목의 키인데 얘 가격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데이덕을 뽑기 전에는 도울이잖아. 도울인데 도울 얘가 쓰레기야. 어, 다 아시죠? 도울로 상대 사냥 도움 안 되는 거. 그런 개념 때문에 도울이 너무 쓰레기인 거. 그런 것 때문에 저점은 데이터 뽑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전, 진정한 힘이 나오는데 그게 좀 아쉬워. 그래서 얘는 저점이 그렇게 높다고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한 저점 한 육 점 주겠습니다. 육 점 주도록 할게요. 어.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점수를 치면 보면 다문이랑 뭐 별 차이 안 납니다. 제 생각이지만 제 생각 기준으로는 광, 광목이나 다문이나 뭐 비슷비슷해. 다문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광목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해요. 어, 지금 점수를 봤을 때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증장.
증장 보스 어떻습니까? 나쁘지 않아요. 아, 물론 구지령 기준으로 지금 보스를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구지령을 거의 절반 점수로 이제 보스를 해서 매길 때 절반 이상은 구지령을 보는 거고 나머지는 그 외 보스들, 이제 하위 보스라든가 그런 애들을 보는 거 보고 지금 제가 점수를 매기고 있는데, 구지령 증장 잘 잡습니까? 잘 못 잡죠? 잘 잡는다고 할 수준은 아니야. 다 광에 비하면 잘 잡는다고 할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보스 좀 애매하죠. 좀 점수 그렇게 마, 많이 못 주겠어. 근데 하위 보스들도 잘 잡아. 하위 보스들도 잘 잡죠. 그렇기 때문에 보스 한, 한 칠 점 정도 주면 되지 않을까. 칠 점 정도 주겠습니다. 왜냐하면 보스 잡을 때 아까도 얘기했지만 증장은 열두 마리 조합을 꽉 안 채워도 고스펙 분들은 보스를 팰 수가 있어요. 어, 나는 뭐 스펙이 안 좋은데 스펙을 좀 올려. <laughs> 그런, 그런 얘기 하려고 지금 하는 거 아니니까. 그런 얘기가 꼭 나오는데, 어, 저는 뭐 도사 보스도 힘든데요. <laughs> 그건 내 알바 아니고. 어, 그거는 본인 스펙이 낮은 거니까, 어, 이제 최고점 기준으로 보는 거죠. 어느 정도 다 팰 수 있는 그 정도 스펙으로 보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설화 칠 점. 칠 점 줄게요. 설화 칠 점 줄게요. 왜 칠 점 주냐면은 얘는 예전부터 마호술 띡 걸고 설화 어려움 날먹을 많이 했어요. 그니까 설화 내 봤을 때, 어, 칠 점 정도는 돼. 어려운 난이도를 일본 여자로 날먹 많이 해맞기, 해왔기 때문에 그거 생각해보면 충분히 칠 점 정도는 줄 수 있지 않나 싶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 어, 얘는 한 팔 점 정도 줄 수 있지 않을까. 왜 팔 점이냐면은 얘가 도전 모드를 다 헤쳐먹어요. 증장은 도전 모드를 다 헤쳐먹어. 그래서 팔 점이야. 대신 혈장 같은 거 어려운 것도 좀 감안했습니다. 얘가 혈장은 또 잘 못 패거든요. 혈장은 지상몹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혈장은 또 지금 잘 못 패요. 그래서 컨텐츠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모드랑 혈장이랑 이렇게 비벼가지고 팔 점으로 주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상제. 상제는 한, 상제도 한 팔 점, 아, 상제도 팔 점 정도 주겠습니다. 상제를 또 그렇게 개같이 못 잡냐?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개같이 못 잡네요. <laughs> 증장 잘 못 잡죠. 상제 생각해보니까 잘 못 잡네요. 어, 칠 점 주도록 할게요. 일 점 깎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령사에 일단 지상몹 껴서 나오는 것부터 일단 좀 짜침. 여기에 지상몹 하나 껴 나오는 것부터 일단 점수 깎아야 돼. 그래서 이거 일단 점수 깎고요. 근데 그래도 얘가 좀 괜찮은 게 최고 사냥터 기준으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열두 마리 조합 풀로 안 채워도 돼요. 지상 애들은 막 이것저것 다 채워서 열두 마리 채워서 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증장 고스펙 분들은 열두 마리 안 채우고 그냥 용장도 칠 수 있거든요. 그게 메리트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칠 점. 좀 애매하긴 한데 상제 점수 칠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점. 자, 저점 뭐냐? 증장 저점 뭐냐? 증장 저점. 그냥 없어요, 이 새끼는. <laughs> 저점이란 게.
<laughs> 그냥 쓰레김. 얘는 저점이란 게 존재하지가 않아. 여러분들이 계속 싸우시는데 뭐 보스나 상제를 왜 최고 스펙으로 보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보스나 상제는 최고 스펙으로 보는 게 맞아요, 당연히. 뭐 그렇다고 뭐 건달바 노탱사야 이런 거 여기다가 넣을 순 없잖아요. 점수 체크하는데. 말이 안 되는 얘기지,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고 최고 스펙 위주로 보는 게 맞고요. 대신 그래서 저점이라는 점수 체제를 하나 더 넣었잖아. 저점을 넣어서 니 스펙 뭐 건달바 노탱 수룡 이런 거는 저점에다 넣어서 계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따로따로 보잖아. 근데 뭐 계속 밸런스를 노네 왜 계속. 그리고 아까부터 주관적이라고 했는데 내 생각이 그렇다고 님들 생각 다 할 수 있죠. 어, 다 할 수 있는데 내 생각이니까 그렇게 보라고. 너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그냥 즐겁게 보자. 뭐 어차피 내가 이거 컨텐츠 한다고 해서 사천왕이 버프가 되거나 너프가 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의견 교환의 그 장으로만 생각을 하자고. 자, 그래서 저점, 증장천왕 저점 어떻, 어떻습니까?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노탱 수룡까지 그냥 울면서 잡으셔야 돼요. 증장은 언제부터 좀 좋아지냐면은 노탱 수룡 여기서부터 증장의 봄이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들어가냐, 언제 들어가냐, 이 스펙을 언제 맞출 수 있느냐. 근데 군다리는 하나 뽑아야 돼. 다른 애들은 뭐 다문, 지구 이런 애들은 각세스 하나 뽑고 강주 하나 뽑고 하면은 뭐 다 잘 패잖아. 근데 이 증장천왕은 안 돼요. 어, 안 돼. <laughs> 각세스 같은 애들이 없죠. 없기 때문에 노탱 수룡 잡으려면 군다리를 뽑아야 노탱 수룡이 겨우 되는 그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그래서 쥐어짜기 하면 뭐 그보다 좀 더 빨리 되긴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후에 야차 뽑아야지. 야차를 뽑아야 건달바를 잡을 수 있죠. 야차 없이 건달바 됩니까? 물론 뭐 스펙이 정말 좀 되겠지. 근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야차를 뽑고 건달바를 가잖아. 그러니까 힘들어요. 그래서 증장은 저점이라는 게 없는 친구야. 그래서 옛날부터 많이 했던 얘기가 증장은 돈 많으신 분들만 가셔라. 왜냐하면 저점이 개구리니까. 그 저점을 현금으로 끌어올려서 빨리 그 저점 부분을 탈출해서 빨리 노탱 수룡 넘어가고 건달바로 넘어가야 되는데 돈이 없고 무과금 분들은 그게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어, 저점 그냥 일 점 주도록. <laughs> 일 점은 좀 그런가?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증장은 노탱 수룡 전까지는 송어인이랑 똑같아가지고 얘 송어인 잡고 그랬거든. 옛날에 진짜 스펙 안 좋을 때. 증장 뽑고 어디 가요? 하니까 갈 데가 송어인이랑 대무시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증장 진짜 사냥터가 여기밖에 없어요? 막 이런 식으로 질문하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현실이야 이게. 이게 증장 현실이고 그냥 가성비 일 점 줄게. <laughs> 저점 일 점 줄게. 그냥 쓰레기 맞는 것 같은 저성비는. 그리고 나중에 야차 뽑고 군다리 뽑고 못 뽑아야 돼요. 부동을 안 뽑으면 이백삼십억짜리 부동을 안 뽑으면 공중저항각 이십을 못 먹여요. 그러니까 무조건 부동을 뽑아야 돼. 심지어 부동선에 뽑는 백억짜리 코끼리는 아무짝에 쓸모없는 그냥 짐꾼이야. 가성비, 예, 그냥 십 하타치, 어, 십 하타치가 맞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증장천왕 점수 한번, 어, 이렇게 표로 한번 볼까요?
자, 증장선화. 음, 요렇게 나오네요. 어, 좀 심각하네. 마지막으로 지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국. 지국 보스. 어, 지국 보스 같은 경우는 구지랑 꼴등이란 게 밝혀져 버렸거든요, 지금. 음, 지구천왕의 민낯이 지금 벌, 밝혀져 버렸는데, 어, 보스 못 잡습니다. 증장, 지국이 보스를 개 못 잡아요. 어, 못 잡기 때문에 보스 점수 오 점 드리겠습니다. 지국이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됐냐? 진짜 말이 안 된다. 지국이 오 점짜리라고? 보스를? 원래 지국이 보스 개잘 팼거든. 개잘 팼는데 아니 어쩌다가 이렇게 됐냐. 문제는 미래가 없다는 거예요. 보스가 오 점인 게 문제가 뭐냐면은 미래가 없어. 미래에는 더 센 보스들만 나올 건데 지금 화상이라는 그 시스템이 보스를 잘 못 잡는다는 게 밝혀져 버렸기 때문에 그냥 큰일 났다. 얘는 지금 큰일 났어. 어, 큰일 났고 앞으로 체력 더 큰 애들 나올 텐데 걔네들 어떻게 잡아. 그래서 보스 오 점. 음. 그 다음에 설화. 지국 설화 일 점. <laughs> 이게 맞냐? <laughs> 지국, 지국 설화 일 점. 왜냐면 지국이 설화를 지-, 진짜 개 못 잡아요. 진짜 말도 안 되게 못 잡아요. 제가 각 지국 키워본 사람 입장으로 지국, 설화 진짜 말도 안 되게 못 잡음. 즉사기, 씨씨기 그 게이지 푸는 거 뭔지 알잖아. 그거 게이지 다 채워야지, 그게 게이지가 다 차면 이제 즉사기를 안 쓰게 됐는데 그걸 지국이 못 풀어요. 지 혼자 때리면 씨씨 게이지가 안 탐, 안 참. 왜 그런진 모르겠음. 아니 진짜 <laughs> 지국 노조라고 하는데 나 지국 키워봤잖아. 지국 내가 키워보고 하는 말이야. 노조가 아니고 임마. 나 지국 없는 줄 알아? 나 지국 이백육십 있어. 각지국. 키우다가 개구려서 집어 넣었잖아. 설화 하다가 화 개 많이 났었는데. 화 진짜 많이 냈거든 진짜. 실시간을 보신 분들 꽤 많을걸요. 씨씨기 게이지 채우다가 씨씨기 게이지를 지구 혼자서 못 쳐가지고 즉사기 맞고 솔거 그거 딱 심장 파괴 빡! 어! 바로 그냥 이거 한번 당하면은 진짜 화가 나가지고 설화를 못함 진짜. 그 다음에 컨텐츠. 컨텐츠는 이제 혈장, 뭐 빛의 시험, 아니면 뭐 황제 헌원 뭐 이런 건데 잘 깨긴 해. 어 뭐 혈장 이런 거 잘 깨죠. 그래서 뭐 한 칠, 팔 점 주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별로 크게 의미가 없다는 거죠. 아니, 도전 모드 이런 거, 도전 모드는 지금도 못 깨고요. 도전 모드 못 깨고 뭐 혈장 이런 거 잘 깨고 하는데 현재 거상에서 설화를 제외한 나머지 컨텐츠들의 비중이 별로 중요한가? 중요하지 않단 말이야. 현재 거상 메타가 그래요. 그러니까 컨텐츠 점수가 높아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 어, 뭐 한 칠 점 주겠습니다. 육 점 주기가 좀 불쌍하니까 칠 점 줄게요. 칠 점 주고. 상제. 상제는 데이덕이 없으니까 얘는 데이덕이 강제가 되는 애는 아, 아니잖아. 그래서 데이덕 없이도 사냥이 가능한데 그게 메리트인지 디메리트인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데이덕이 강제가 안 되는 게 메리트인지 모르겠다. 디메리트인지도 모르겠고. 어. 상제 뭐 한 팔, 구 점 정도 주면 되지 않나? 또 지국이 상제를 잘 잡는 게 화상이 있어가지고 한쪽을 때려 놓으면 그쪽을 몹을 피를 한 삼분의 일만 남겨둬도 화상으로 얘가 타 죽어요. 그리고 반대편에 딱 클리어 타임을 맞춰서 얘네들이 화상에 타 죽는 시간과 얘네들이 죽는 시간을 딱 정확하게 맞추면 딱 딱 하고 두 대 한 번에 딱 죽어요. 그리고 퇴각하면 사냥이 진짜 맛있거든. 이거가 지국의 진짜 최고 장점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래서 상제는 구 점. 구 점 주고요. 그 다음에 저점. 저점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 점이에요. 얘는 저점이 십 점이면은 다무는 아까 얘가 뭐, 뭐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다무는 조강을 잡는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근데 지국은 뭘 잡습니까? 오결가를 캐죠. 오결가와 조강은 스펙 차이가 좀 나요. 경험치 차이가 꽤 나거든요. 그래서 오결가가 훨씬 더 높은, 아니 훨씬 더는 아닌데 좀 더 높은 사냥터야. 근데 돈도 잘 벌어. 그렇기 때문에 오결가 진입이 가능한 지국과 조강 진입이 가능한 다문. 물론 조강 진입은 굉장히 빨리 가능하지만 오결가가 좀 더 오래 살기 좋은 사냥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경험치가 좀 많이 주니까. 그래서 오결가, 어, 오결가를 좀 더 고점, 좀 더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조강보다. 그래서 조강 구 점, 오결가는 십 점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십 점을 드렸어요. 저기도 대충 템 맞추고 가도 오결가 정말 진입하기 쉽거든요. 기간제 풀 황제에다가 뭐 각세스 강주박 이렇게만 맞추고 가도 대충 잡혀. 어, 그래가지고 그게, 어, 저점 이 가성비에서 굉장한 메리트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래서 지국은 저점이 좋다. 그리고 뭐 이제 오결가에서 어디가? 도사가. 도사 삼 가잖아. 도사 삼에서 어디 가요? 필그리 가죠. 어, 필그리 이렇게 올라가잖아. 근데 요 루트가 너무 맛있긴 해요. 필까지는 딱 맛있어. 필 이후가 문제지. 필 이후가 이제 구지령 가든 보스로 넘어가게 되는데 구지령 가든 보스가 오 점이야. 그래서 이제 지국이 고점이 미래가 없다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 어. 자, 그래서 저점은 십 점을 드렸고요. 그래서 요거를 점수를 이제 환산을 해보면, 그래서 지금 지국은 이렇게 된다. 어. 지국은 지금 점수가 이렇게 된다는 거고, 증장이나 지국이나 그러니까 비슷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이제 얘 둘을 왜 같은 티어로 보냐면은, 증장은 고점은 나쁘지 않아요. 고점 뭐 나쁘지 않죠? 왜냐면 풀 조합을 안 맞춰도 상제나 보스 같은 애들에서 용장을 칠 수 있는 것 자체가 메리트잖아. 그래서 난 고점 괜찮다고 생각해. 근데 저점이 개구려 얘는. 근데 지국은 반대로, 반대잖아 완전히. 지국은 저점이 개꿀이야. 키우기 정말 쉬워. 육성까지 너무 쉬워. 근데 미래가 없음. 미래가 그래서 그러니까 둘이 완전 반대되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 다 똑같은 삼 티어, 똑같은 사 티어라고 생각하고요. 지국은 고점 버프를 받아야 되고 증장은 저점 버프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증장은 중간에 좀 더 쉽게 키울 수 있는 그 계단을 만들어 주든가, 아니면 아싸리 그냥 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그런 픽이고 그런 고점을 더 올려주든가. 그렇다고 얘 고점이 막 뭐 미터기를 뚫고 그러지 않거든요. 고점도 애매해요 지금. 그래서 지금 각증장이 실제로 개박살이 났고요. 고천주가 각증장 나오기 전에 구십억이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증장, 각증장 되면 신이 될 거다. 각증장은 신이야! 이러고 사람들이 고천주를, 아, 저도 각증장 갈게요. 저도 각증장 갑니다. 저도 어? 코인 탑니다. 하고 고천주를 시, 어? 이거 육십억인가 하던 육십오억인가 했는데 이게 구십억 됐다가 이거 지금 사십팔억 해. 이게 말이 되냐? 육십억짜리 무기가 사람들 기대 심리 때문에 구십억까지 뛰었다가 막상 각증장 딱 출시되고 나니까 뭐야 이건? 이건 각성서산대사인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고천주 막 팔고 해서 그게 지금 사십팔억 됐어. 어떻게 이래? 이상하잖아 이건. 그 정도로 이제 좀 마태가 같다. 어. 물론 어 지금 다문천왕과 증장천왕은 삼 세대 전설장수가 안 나왔죠. 이 둘은. 이 둘은 안 나와서 고점을 좀 더 더 볼 수 있어요. 특히 증장 같은 경우는 조합에다가 열두 마리 꽉 안 채우고 사냥하기 때문에 세 번째 전사장수를 나와서 이 세 번째 전사장수의 뇌속성 증가 패시브 효과를 받으면 좀 더 딜이 세질 수는 있죠. 어, 그런 아직 고점 뚜껑이 조금 더 열려있긴 해. 다문도 열려있고요. 증장도 열려있고요. 그럼 지국이 제일 문제네. 자, 그렇게 해서 주관적인 사천왕 티어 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날 한번 해봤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 생각, 제 주관적인 의견이니까 그냥 아, 강철비가 이렇게 생각만 하는구나, 강철비가 생각 이렇게 하는구나 라고만 보세요. 어, 이게 정답이 아니니까. 어, 잘 키우고 계신 분들, 지국 잘 키우고 계신 분들, 증장 잘 키우고 계신 분들, 광목 잘 키우고 다문 잘 키우시는 분들 다 많은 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해라. 아, 참고하라고. <laughs>
상작강 플러스 천만.